11월에 있는 미국 대통령 선거 보고 있으면 여러 가지 불안한 요소들이 많습니다만은 트럼프 전 대통령도 참 위태위태한 발언들을 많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말라 해리스라는 사람 보면은요, 이 사람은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적어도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보면 말이죠. 아니, 수많은 이슈들이 있는데 외교, 안보, 국방, 국내적으로도 경제적인 사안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다 제껴놓고 이 사람이 내세우는 선거 전략 첫 번째는 낙태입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자신들의 몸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라. 재생산권이라 그러죠. Reproductive right라 그러는데 마음대로 낙태할 수 있는 권리를 회복시켜야 된다. 요게 카말라 해리스의 가장 중요한 선거 전략이에요. 입만 열면 낙태 얘기를 한단 말이죠. 7월 29일 동영상 성명을 냈는데 카말라 해리스의 동영상 성명 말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이오와주에서 낙태 금지법을 시행을 하니까 요걸 비판하는 성명이었습니다. 잠깐 설명드리자면 아이오와주에서 6주 이후에, 임신 6주 이후에 낙태는 금지하는 법을 만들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임신 6주가 되면은요, 심장 박동이 느껴집니다. 태아가 이제 생명체로 굳어진 거예요. 게다가 뇌와 척수 신경세포 80% 이상이 만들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낙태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걸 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걸 맹비판하면서 미국 여성 중에 3분의 1이 이런 잘못된 법에 피해를 받게 됐다. 왜 3분의 1이냐면은 아이오와주가 22번째로 낙태금지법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낙태금지법이 트럼프 낙태금지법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왜 하냐면은 Roe and Wade 판결이라고 1973년에 낙태를 합법화한 판결을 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퇴임하면서 보수 성향 판사를 임명을 하고 이 보수 성향 판사들이 대법원에서 낙태 Roe and Wade 관련 판결을 뒤집었거든요. 2년 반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이 판결이 뒤집어지면서 미국의 22개 주에서 낙태를 6주 된 상태에서는 하지 마라, 이런 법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걸 트럼프 낙태 금지법이라고 카말라 해리스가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성들이 건강과 삶의 위험에 처했는데 이게 바로 트럼프 때문이다. 공화당 공직자들 때문이다. 여성들에게 생식의 자유, 우리들에게 마음껏 할 수 있는 자유를 줘라. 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7월 23일에도 낙태 관련 행사에 참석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다른 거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계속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낙태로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하지 말라는 거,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반성경적 가치, 요거를 선거의 중요한 이슈로 삼고 있다. 자, 그래서 미국 대통령 선거가 이게 뭐 트럼프가 마음에 들건 안 들건 간에 어쩔 수 없이 기독교적 가치와 반기독교적 가치의 종교적인 충돌 양상, 영적 전쟁의 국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유럽에서 지금 쓰나미처럼 불고 있는 젠더 혁명이 미국까지 몰려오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 속도가 아마 조절될 것 같아요. 몰려오지요. 지금도 미국도 엉망진창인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데 영국의 바알제사를 국왕이 공식 행사에 참석해서 드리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미국에도 벌어지느냐 벌어지지 않느냐, 이게 미국 11월 대선에서 많은 향방이 갈라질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트럼프 전 대통령은요, 또 카말라 해리스와 다르게 기독교적인 가치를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뭐 이 사람의 진심이 어쨌든 간에 지금 나타나는 스탠스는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7월 26일에 한 행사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기독교 편견에 맞서 싸우는 연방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겠다. 미국 기독교인에 대한 모든 형태의 불법적인 차별, 괴롭힘, 박해를 조사하겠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박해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른바 차별금지법 만들어지면서 성경이 불법 문서, 마치 차별을 조장하는 반사회적인 문서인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몰아가죠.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조롱과 비아냥의 대상, 심지어 공격받고 박해받는 대상으로 몰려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미국 내에서 근절하겠다라고 TF팀 만들겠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알든 모르든 미국의 기독교적 정신을 지키는 가장 첨단, 제일 끝에 서 있다라는 걸 영적으로 인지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겠죠. 자, 그러면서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종교의 자유를 보호하고 막스주의 미치광이들이 헌법을 오용하지 못하도록 보수 판사를 임명하겠다. 미치광이라는 표현을 이 트럼프가 잘 쓰는데요. 이런 표현을 가지고 언론이 문제 삼아가지고 어떻게 이런 말을 하냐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이틀 전에도, 제가 영상 찍기 이틀 전에도 카말라 해리스에 대해서 극좌 미치광이라는 표현을 썼죠. Radical Left Lunatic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미치광이라는 표현을 자주 써요. 자, 어쨌든 간에 트럼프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판적 인종이론, 성전환자의 광기. 여기도 광기라는 단어를 쓰죠. 부적절한 인종, 성적, 정치적 컨텐츠를 강요하는 것을 학교에서 하고 있는데 이런 학교는 지원금을 삭제하겠다. 근데 사실 이 얘기가 틀린 얘기는 아니잖아요. 맞는 얘기예요. 뭐 단어가 과격한 부분이 표현됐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성전환자 광기 좀 지나치단 말이죠. 프랑스 파리 올림픽 같은 거 보고 있으면 말이에요. 비판적 인종이론도 비판을 했는데 이 비판적 인종이론이 뭐냐면은요, Critical Racism Theory라고 해서 예전에 마르틴 루터 킹이 얘기했던 Civil Rights Movement라고 있죠. 이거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같은 것인 양 가짜로 거짓으로 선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마르틴 루터 킹이 얘기했던 Civil Rights Movement와 요 비판적 인종이론 Critical Racism Theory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즉 마르틴 루터 킹이 얘기했던 것은 흑인들에게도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부여해야 된다. 흑인도 사람이다 이 얘기고요. 이 비판적 인종이론은 인종을 가지고 분열을 조장하고 분열과 다툼과 갈등을 조장을 합니다. 그래서 반성경적인 이론이에요. 이 비판적 인종이론은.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목회자들도 보면 비판적 인종이론 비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성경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흑인이라는 이름으로, 아시안이라는 이름으로 백인들과의 갈등을 조장하고 그들을 적으로 몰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증오심을 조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치 사회주의 공산주의처럼 가진 자와 갖지 못한 자 사이에 이 증오심을 이데올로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잘못됐다는 거죠. 맞는 얘기입니다. 트럼프 얘기 중에 틀린 얘기는 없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막스주의를 이기겠다. 자, 거칠게 표현하고 있지만 이 틀린 얘기가 있습니까? 사회주의, 공산주의, 막스주의. 이 막시즘이 네오막시즘이 되면서 젠더리즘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뭐 LGBTQ 얘기하는 맨날 그런 게 그런 거 아닙니까? PC라는 정치 올바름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이 기독교적인 가치를 훼손하고 있기 때문에 막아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남북전쟁, 영적인 남북전쟁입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대적하는 자들은 산산이 무너지게 하시며 하늘 우레로 쳐주시어 미국 교회가 보존되게 하옵소서. 미국 교회가 보존돼야 미국에 있는 한인 교회들도 보존되고, 그래야 전 세계 디아스포라 교회들이 보존되고 한국의 남은 교회들과 함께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무너지라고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이 시대를 분간하고 교회가 깨어서 먼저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준비되지 않은 자들에게 기름 붓지 않습니다. 금그릇 은그릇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심을 깨닫게 하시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이 시대를 본받지 않고 이 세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유행 쫓아가는 게 아니고 말씀을 선포하며 이 말씀이 실제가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사무엘상 2장 말씀입니다. 6절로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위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 이 세계를 만드신 분은 여호와십니다. 이 세계 위에 거하는 지식 있는 것들, 지식 없는 것들, 호흡이 있는 것들은 물론 호흡 없는 것들까지 다 하나님이 만드셨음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그가 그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으로 흑암 중에서 잠잠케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온 열방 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미국의 11월 대통령 선거에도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아니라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들 산산이 깨뜨려 주시어 무너지게 하시어 하나님, 북한의 우상체제가 무너지는 결정적 전환점이 트럼프 시대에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트럼프가 고레스 왕은 아닙니다. 아니요, 고레스 왕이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은 남은 자들의 기도에 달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가 될 것을 믿는 자들, 숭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들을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한반도에 임할 것을 믿는 자들, 그들이 기도할 때 하늘 우레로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들을 치시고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높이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가 미국 대통령으로 선출되게 하시며 그것을 위해 한인들이, 그것을 위해 미국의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게 하옵소서. 온 세계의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